예수 이 땅에 구세주로 오셨고 죄 사함을 받은 자로 말미암아 오늘도 변화를 이루어서 하나님의 증인된 삶을 감당하는 복음의 기쁜 소식을 전하고 그 복음으로 말미암아 날마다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도 함께 찬양할 때 하나님 만나면 끝난 것이다. 세상의 그 무엇보다도 하나님 만나는 역사가 내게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것이 끝났다고, 모든 것이 끝났다고 말하라. 사람들의 말을, 사람들의 말을 듣지 말아라. 하나님은 아직도 너에게서, 하나님은 아직도 너의 시선을 떼지 않았다. 시선을 떼지 않았다. 세상에서 답을 찾지 말아라. 에서 답을 찾지 마라. 사람들을 의지하지 말아라. 사람들을 의지하지 말아라. 너의 모든 문제는 하나님만이, 너의 모든 문제는 하나님만 해결할 수 있다. 해결할 수가 있다. 기도를 쉬지 마라. 기도를 쉬지 마. 찬양을, 찬양을 멈추지 마라. 하나님이 너를 축복하고 있다. 아멘, 아멘. 예배에 집중하라. 예배에 집중하라. 말씀을 붙잡아라. 하나님을 만나면 끝난 것이다. 모든 것이 끝났다고 말하는, 모든 것이 끝났다고 말하라. 사람들의 말을 듣지 말아라. 사람들의 말을 듣지 말아라. 하나님은 아직도 너에게서, 하나님은 아직도 너의 시선을 떼지 않았다. 시선을 떼지 않았다. 세상에서 답을 찾지 말아라. 세상에서 답을 찾지 마라. 사람들을 의지하지 말아라. 사람들을 의지하지 말아라. 너의 모든 문제는 하나님만이, 너의 문제는 하나님만 해결할 수가 있다. 해결할 수가 있다. 가는 길 멈추지 마라. 가는 길 멈추지 마라. 뒤를 돌아보지 마라. 하나님이 너를 축복하고 있다. 의심하지 말라. 의심을 하지 마라. 절대 포기하지 마라. 하나님을 믿으면 끝난 것이다. 다시 한번 가는 길 멈추지 마라. 가는 길 멈추지 마라. 뒤를 돌아보지 마라. 하나님이 너를 축복하고 있다. 의심을 하지 마라. 절대 포기하지 마라. 하나님을 믿으면 끝난. 다시 한번 가는 길 멈추지 마라. 가는 길 멈추지 마라. 뒤 돌아보지 마라. 하나님이 너를 축복하고 있다. 의심을 하지 마라. 의심을 하지 마라. 절대 포기하지 마라. 하나님을 믿으면 끝난 것이. 하나님을 믿으면 끝난 것이다. 하나님을 믿으면 끝난. 기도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믿으며 하나님을 믿으면 끝난 것이. 우리 한번 같이 기도하기 바랍니다. 성가대 마이크 크게 들고 기도합니다. 오늘 모든 것이 끝나지 않았습니다. 내 안에 복음이 있다면, 내 안에 하나님이 있다면, 의심하지 않고 기도한다면 하나님 반드시 해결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질병과 우리의 문제 앞에 하나님 해결하여 주옵소서. 이런 마음으로 우리 주의 아버님 자격으로 같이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어느 누구에게 문제가 있습니까? 어떤 일이 있다 할지라도 사람의 말 듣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 믿고 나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말씀 붙잡고 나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의심하지 않게 하시고 오직 믿음으로 나아갈 때마다 예수님의 역사가 임하게 하시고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믿음으로 말미암아 새로워지게 하시고 믿음으로 구원의 역사가, 믿음으로 죄사함의 역사가, 믿음으로 하나님 만나는 역사가 주여 우리 안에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무엇이 부족합니까? 무엇이 부족합니까? 하나님만을 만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만나는 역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의심하지 않게 하시고 믿고 기도함으로 하나님 영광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 만나고 체험하는 역사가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영광이 되게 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은혜가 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충만케 하시고 저들의 심령 가운데 하나님 앞서가시며 기도할 수밖에 없는 심령 되게 하시고 기도하지 않고는 배길 수 없는 심령 되게 하시고 성령의 강권적인 역사로 주님의 증인된 삶을 감당케 하시고 주님의 귀한 일에 쓰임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온전하게 쓰임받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 땅에서 수없이 많은 방법들과 생각들과 많은 사람들의 말이 있습니다. 하지만 사람들의 말을 믿지 않게 하시고 오직 하나님 말씀만을 붙들고 의심하지 않고 믿고 나아갈 때마다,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 만나고 체험하는 역사가 우리 안에 임하게 하셔서 오늘 복음을 주셨습니다. 제삼의 은혜가 임하게 하시고 끊임없이 회개하며 끊임없이 내 죄를 고백할 때마다 오늘 우리 심령이 거룩함을 이루게 하시고 온전함을 이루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 합한 자가 될 때마다 우리의 기도가 우리의 문제가 아버지 해결될 뿐만 아니라 응답되는 역사가 반드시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주님의 증인된 삶을 감당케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선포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을 만나면 해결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을 믿으면 해결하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무엇이 부족합니까? 믿음의 부족함을 이루어 주시옵소서. 믿음의 연약함에 굳건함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 내 생명까지도 맡기는 역사가 임하게 하셔서 나의 모든 것의 주관자 되신 하나님을 경험하는 역사가 주여 우리의 삶 속에서 날마다 드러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들의 생각을 지배하여 주시고 저들의 삶에 앞서가시며 오늘도 밀어주시고 세워주시고 붙잡아주시고 살려주시옵소서. 세워주시옵소서. 변화의 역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이 새롭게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거룩한 심령, 온전한 심령으로 쓰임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금은 모든 것에 모든 것을 더하시며 아낌없이 부으시고 채우시고 넘쳐 흐르도록 충만케 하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나의 죄를 위해 십자가에 못 박히시며 물과 피를 다 쏟으시고 우리에게 완전한 속죄 은혜를 허락하신 예수 그리스도 놀라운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인도교통 내주 충만 역사가 오늘도 말씀을 통하여 모든 죄 사함을 얻은 그 은혜를 누리며 하나님께 맡기며 의심하지 않고 믿음으로 기도하기를 소망하는 모든 심령들마다 하나님 만나고 체험하길 원하는 그들의 삶 속에서 하나님을 경험길 소망하는 저들의 심령 머리 위에, 저들의 가정과 저들의 삶과 자녀 위에, 내 나라 내 민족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성령 역사가 함께 하시고 하나님의 복을 주옵소서. 넘치게 천주의 역사하게 하여 주옵소서. 이상으로 예배를 마쳤습니다. 감사합니다. 함께 하신 모든 분들 감사하고요. 예, 나눔에 참여해 주시고요. 예, 오늘 성가대 연습 있겠습니다. 아, 성가대 없어요? 예. 음.
왜 눈살이에요? 감사합니다.
김나희 문 열어주세요. 김나희 집사님 차문 열어주세요.
아우 추워. 이쪽에 오시는 분들 길인데.
하나님 아프신데 눈물 흘려 기도해야 돼.
우리 권사님 있지? 있어. 근데 아무
없네. 아이고, 가방이 이렇게 이러고서
아니야. 아니야, 그렇게 하지 마시고 딴 사람 주세요. 우리 교인 말고 주시고 딴 사람 주시고. 아, 좋아. 아유, 여기까지 여기까지. 그래도
네, 이뻐 이거 저기 양산대.
이리 와, 이리 와. 장로님 뒤에 계셔, 장로님.
아, 때려요?
그 빠진다 자꾸. 여기 잡아야 돼, 여기.
아니, 본인 쓸 거면 빠져주세요.
천천히 가죠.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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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영상에.